일상 깊숙이 파고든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협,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만 머무는 집콕족부터 몸이 조금만 불편해도 코로나19부터 의심하는 상상 코로나, 그리고 코로나19가 가져온 우울감, 코로나 블루까지. 이대로 괜찮을까요? 힘겨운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 함께 힘을 모아 희망을 나누는 이웃들을 만나봅니다. 춘천시 외곽에 위치한 한 빵집. 이른 아침부터 고소한 빵 냄새가 진동합니다. 정성 들여 굽고 포장한 빵. 판매용이 아니라는데요. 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아, 예, 이 빵은 보건소 직원분들에게 전달됩니다.
벌써 두 달째 비상 근무 중인 보건소. 현재 춘천시의 상황은 어떨까요?
저희 두 분의 환자분들은 일단 환자 상태는 참 괜찮으신 분들이었고, 다만 균에서 계속 저희가 균 검사를 할 경우에는 퇴원 시점에서 24시간 간격으로 두 번 음성이 나와야 되는데 계속 아직까지도 그 균을 가지고 있어서 네, 한 분만 퇴원을 하셨고, 그다음에 지금 아직까지는 한 분이 지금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춘천시를 비롯해서 춘천시 보건소 직원들이 다 함께 코로나19에 대응하기 위해서 총 방역을 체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양손 가득 갓 구운 빵을 들고 찾아간 보건소. 반가운 만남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아유, 아유, 아닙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오셨어요.
어?
세상에, 예.
아, 구면이세요?
네, 매일매일 오셔요.
매일이요?
저희 직원들한테 고생한다고 이렇게 많은 걸 전해주셔요.
아,
매일 빵을요.
예, 저희.
예.
벌써 39일째 이어오고 있는 고마운 만남. 계속되는 비상근무로 몸과 마음이 지친 보건소 직원들을 위해 매일 다른 종류의 빵들로 간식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뭐 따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직원들끼리 회의를 하고 의논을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는 최일선에서 코로나랑 직접 이렇게 싸우고 계신 분들이 저희 보건소 식구들, 예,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신 것 같아서.
그야말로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는 춘천시 보건소 코로나 전담 대응팀. 갓 구운 따뜻한 빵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출출하실 시간이라 예. 두 개는 드셔야 또 힘을 내실 거 아니에요? 네. 화이팅, 화이팅. 하나만 드렸어요. 예. <laughs> 힘내세요. 예. 제가 듣기로는 후원 물품이 매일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네네.
어떠세요?
힘드실 텐데 저희까지 이렇게 챙겨주시고 하는 그런 거 보면 저희도 힘 많이 나고 시민분들도 힘 많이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전례 없는 위기 상황 속 함께 힘을 모아 희망을 키워가고 있는 현장은 또 있습니다. 대표적인 다중 이용시설, 버스 정류장 방역이 한창인데요. 손이 자주 닿는 의자와 안내판부터 주변 구석구석까지 꼼꼼하게 소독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바쁘시네요. 근데 혹시 여기가 그 확진자 동선으로 혹시 잡힌 건가요?
아, 아닙니다.
예.
코로나19 예방 차원에서 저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맞습니다.
예방 차원인 거죠? 아, 저는 혹시나 너무 이렇게 또 차려입고 계셔가지고 가슴이 덜컥했네요.
예, 예. <laughs> 아닙니다.
예. 아, 그러면 시에서 나온 공무원분이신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 한국방역협회 강원도 지회에서 지금 자원봉사차 나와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가능합니다.
저도 혹시 좀 도와드릴 수가 있을까요? 아, 그래요?
예,
그럼 바로 가셔야죠. 지금 방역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가시죠, 가시죠.
예, 가십시오.
여기 다 끝나셨어요?
예, 예.
아니, 그럼 가시죠, 가시죠.
자원에서 방역에 나선 고마운 봉사대원들, 주로 취약계층 노인들이 거주 중인 한 아파트를 찾았는데요. 바이러스 확산 위험이 큰 승강기 버튼과 내부 곳곳을 꼼꼼히 소독합니다. 언제 어디에서 맞닥뜨릴지 모를 보이지 않는 적과의 사투. 십시일반으로 힘을 모은 만큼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이 커집니다.
<laughs> 아유, 안 그래도 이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우울증 걸려요.
그러니까 밖에 나오기가 되게 조금 불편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너무 기분 좋아. 안심이 되고 뭔가가 이제는 병 안 걸릴 것 같고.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저희
오랜 시간 불안과 두려움에 지친 어르신들, 반가운 방문이 이어집니다.
집안 구석구석까지 이어진 무료 방역봉사, 이보다 더 고마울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방역봉사 다니시는 분들이 이렇게 꾸준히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건강하게 살으라고 이렇게 해주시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그렇죠.
너무 고마운데 아유 뭐라고 말씀 드릴 수가 없어 나는.
네. <laughs> 그 정도로.
춘천의 한 노인복지관 한 달째 시간이 멈췄는데요. 개강을 앞둔 수업은 연기됐고 식당도 문을 닫았습니다.
그 이전에는 하루 1,300여 분의 어르신들이 복지관을 이용하시고요. 그중에 한 350명에서 400명 어르신들이 식당을 이용하셨습니다. 2월 22일 이후로는 저희가 식당의 문을 닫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의 급식 상태가 어떤지 사실은 영양 상태에 대한 부분들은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평소보다 더 분주한 직원들, 서둘러 도시락을 싸는 중입니다. 센터를 찾을 수 없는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건강 도시락. 시설이 폐쇄되며 일손이 줄어 도시락 준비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마음이 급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은 또 손이 빠르신데 제가 손이 느려가지고. 아이고, 빨리빨리 하실 때는 쉬워 보였는데 이게.
정성 가득한 도시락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아니, 보니까 도시락 물량이 상당해요, 지금.
네네.
오늘 몇 개 정도나 나가는 거예요?
오늘이 67개 저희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네.
그럼 어디 어디 이렇게 나가는 건가요?
저희 뭐 석사동, 그다음에 후평동, 효자동, 그다음에 퇴계동 등등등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여서 도시락 원래 이렇게 열심히 같이 싸고 하셨었어요, 이전에도?
네, 이전에도 계속 하곤 했었어요.
그래요?
네.
안 하신 것 같은데 아까 손이 좀 놀림이. <laughs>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세요? <laughs>
뭐 어르신들 맛있게 드시는 뭐 그런 생각하면서
생각하시면서. 네, 일단 선생님도 그렇게 준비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도시락이 식기 전 서둘러 배달에 나서는데요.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 95세 손설아 할머니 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 네.
오매불망 기다렸을 할머님. 코로나19 확산으로 발이 묶인 할머니의 냉장고는 마땅한 찬거리 하나 없이 텅 비었는데요.
정성껏 준비한 도시락으로 온기를 전합니다.
하기는 뭐 마음대로 댕기지도 못하고 한 건 가서 마트에 가서 두부 하나 사고 콩나물 하나 사고 이래서 한 2, 3일 먹고 이제 마트 여기서도 가는 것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장 보시기도 힘드시고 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더 걱정돼서 못 나가시고.
힘들어요. 응, 또 힘들어요.
포장해서 갖다 주시면 좀 어떠세요? 도움이 되세요?
아유, 되지. 혼자니까 밥을 해 먹는 것보다도 반찬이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걱정하는데 그래 이렇게 오니까 너무 우리는 좋는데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부담스러울까 하고 걱정스러워요.
맞아. <laughs> 잘 챙겨 드시는 거 보면 좀 어떠세요?
다 드시고.
아우, 저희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정성껏 또 해서 드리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건강하시고 빨리 이 시기가 지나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하지요. 글쎄 말이에요.
예, 저희도 그런 마음으로 예, 하니까 어르신도 항상 손 깨끗이 잘 닦으시고.
그럼요.
그리고 항상 맛있게 드시고 꼭 건강하세요.
응, 그럼. 먹는 건 내가 잘 먹어.
두 손 꼭 잡고 건강한 내일을 약속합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은 코로나19와의 싸움. 언제 어디서든 확실한 승기를 잡을 수 있는 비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gasps> 오! 향이 너무 좋다, 여기. 오, 기분이 확, 확 좋아지는데요? <laughs> 와, 아니, 이 향기로운 이 공간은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손소독제랑 비누를 만드는 비누 공방이에요.
네. 아, 이 코로나 예방에 있어서 이 손 씻기가 너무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쵸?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공방 운영은 힘들어졌지만 더 많이 공유하고 싶었던 유용한 정보들, 작지만 고마운 나눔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 저는 이제 뭐부터 하면 될까요?
맨 처음에 저희 손소독제를 만들 때 어쨌든 이게 세균을 죽이는 거잖아요.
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모두 다 소독을 해줘야 돼요.
아, 용기부터 철저하게. 좋습니다.
직접 만드는 손소독제, 철저하게 소독부터 해주고요. 무수 에탄올과 정제수, 글리세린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소독을 마친 작은 용기에 담아주기만 하면 완성! 참 쉽죠? 그리고 이건 비누인데요. 휴대성을 높인 귀여운 소형 비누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비누 베이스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준 다음 전자레인지에 넣어 잘 녹여줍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색과 향을 골라 섞어준 다음 고무틀에 부어주기만 하면 끝! 가지고 다니며 수시로 손 씻기에 참 좋겠죠?
이렇게 직접 만든 손 세정제와 예쁜 비누로 소독하고 깨끗하게 씻으면요. 코로나19 예방도 문제 없겠죠?
네, 집에서 쉽고 재미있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집에서 만드셔서 청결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외롭고 두려울 수밖에 없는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 하지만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 서로가 서로에게 뜨거운 응원과 격려를 전하는 우리의 이웃들. 이 따뜻한 나눔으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완전히 뿌리뽑고 머지않아 모두가 함께 웃을 그날을 간절히 바랍니다.